후카 들어왔다, 후카. 아, 쏘리.
으, 이 새끼야. 으. 나이스.
포조 포조.
아이, 뭐 이런 거 가지고 어깨를 털어. 이런 살짝 기본 플레이 할 때는 어깨 안 털어요.
A 딱
기본이었잖아. <clears throat> 유튜브 8시에 올리는 거 어떤 님들? 그 고정된 시간에 올리니까 보기 편하죠. <laughs> 아, 존나 좋아. 알았어, 알았어. 아이 너무 신났어. 근데 <laughs> 말이 막 세게 나오네. 뭐 얼마나 좋으면은 그만큼 좋다는 거겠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laughs> 아, 그렇게 좋으면 님들 친구 좀 데려와봐. 어? 이론상으로 따지면 이제 알람 설정으로 이제 그 뭐야, 알람 켜지면 딱 바로 보는 친구들이 이제 한 10,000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10,000명에서 딱 친구들 한 명씩만 데려오면 20,000명이야. 친구한테 보여주기 너무 부끄럽다고. 아니 뭔 소리야. 그 요즘 그 인스타 DM으로 막 오는데 여고생들 막 수행평가 중인데 이제 에피나 유튜브 영상 보는 중 하면서 이제 인스타 막 히트인데 요즘 여고생들 사이에서 아주 히트래요. 오우 뭐냐 이거? 야, 얘들아 여기 바인드야. 아니 바인드에서 킬조이 하는 새끼는 나 이후로 처음이야. 안 돼요. 제 방제를 보세요. 방제를. 한국 서버에 마지막 나온 수호자인데 뭐 여기서 갑자기 뭐 피닉스 바로 이거 꺼내버린다든지 그런 거 하면은 안 돼. 한국 서버에 마지막 남은 수호자란 말이야. 피닉스가 뭐 버프돼도 피닉스지. 아니 피닉스 그거 주류 픽 되려면 궁극기 5개 돼야 돼. 상대 피닉스 있네. 넌 뒤졌다. 아니 너가 뭐 버프를 받아봐야 피닉스지. 넌 뒤지게 맞자 그냥. 야, 킬조이 세팅해놓은 거 보소.
아직 사운드 많이 안 들려.
킬조이 세팅 아주 좋다. 너가 죽으면 안 돼 근데 킬조이야. 아, 나는 바로 이제 돌리는 거 받아 먹을 준비하면 돼요. 이건 상대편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같거든 지금. 오케이.
이거 오면 딱 한 대.
아, 반갑습니다.
오면 램프 딱 한 대예요. 램프 딱.
나이스. 아, 바로 이유식 바이. 킬조이님 근데 제가 혹시 그 세계대회에서 킬조이 보여준 사람으로서 혹시 세팅 훈수 가능할까요?
아, 가능해요. 저 킬조 연습 중이라.
여기 유홀 앞에랑 그 삼거리 앞에 이렇게 그 나노스웜 세팅 부탁드려요.
레이지님 이거 A 가주세요. A.
아니 그거 말고 유홀 앞에 하나, 유홀 앞에 하나. 설대 거 회수하고. 그렇지, 그거야 그거.
레이지님 A 가주세요. A.
세팅을 참기 힘들었어. 삐롱돌?
후카 들어왔다, 후카. 아, 쏘리.
으, 이 새끼야. 돔.
후카 들어왔어, 후카 들어왔어.
후카 봐줘, 후카 봐줘.
용의 깜들어.
오, 발. B long으로 하나 존내 뛰어오는 중. 잠깐만, 나 필이에요.
개피 개피 개피.
120, 120, 120.
Nice.
퍼줘, 퍼줘.
아이, 뭐 이런 거 가지고 어깨를 털어. 이런 살짝 기본 플레이 할 땐 어깨 안 털어요.
A 딱 보다.
기본이었잖아. 그리고 상대편 eco일 땐 바로 빤땀. 전 상황에 맞춰가지고 총기 선택하려고 요즘 노력 중이에요. 상대편 돈 없을 때 팬텀, 이제 돈 많을 때는 밴달. 트렌트가 살짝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뭐 둘 다 이제 잘 쓰니까. 저도 마찬가지죠, 사실.
이거 A 빵 나올게요.
짜져주시고 바로 그 연이은 서치.
못하면 제가 볼게요.
B 진짜 없어, B 진짜 없어. 무조건 A야, 무조건. 조건이 없어. 무조건 맞서 싸워.
이거 페인트는 안 보이긴 해.
슥슥슥슥슥슥슥슥슥. 귀여운 녀석. 슥슥슥. 야, 이놈 더 안 쏘는데? 씨발 있어. <laughs> 아, 씨발 아파. 아, 잠깐만. 브림스톤 처리 부탁해. 괜찮아, 브림스톤이 처리해줄 거야. 우리 범죄자거든. Nice. 이 사람은 지금 굉장히 화가 났을 거예요. 방금 이 플레이가 쓰레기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진짜 당해보면 아주 열받거든. 이게 게임에 감정적으로 임하게 돼. 감정적인 상대를 이제 사냥하는 것만큼 쉬운 건 없거든.
그거 아니야.
아, 체임버랑 보는 중.
짜져주시고 짜져주시고 섹터 짜져주세요. 아, 먹었어 먹었어. A만 막아줘.
이거 쇼 몰라요, 스카이님.
없는데? 와! 씨발! 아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뭐 어디로 온 거야? 아니 근데 레이즈야, 너네 팀 여기서 3명 뒤졌는데 지금 오는 거 맞니? 너무 이기적인데 너? 상대편 또 돈 없으니까 팬텀으로 갈아 끼워주시고.
장난 끝이야.
에이 에이! 어? 바로 텔 타가지고 피닉스 시체 먹으러 가야지. 안녕하세요, 피닉스님. 반갑습니다.
어떡하죠?
안녕하세요, 피닉스님. 반갑습니다. 킬조이님 혹시 훈수해도 될까요?
네네네네, 가능하죠?
이거 그 트럭 위에 그 포탑 올리시고요.
여기랑 여기.
이렇게 이번에 세팅해주세요. 아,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이거 알람봇을 딱 들고 시작하자마자 여기 오른쪽 있죠? 여기다가 바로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이즈
B예요?
저 총이 없는데요?
아! 아, 살리겠다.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총을 못 쐈어요? 오케이. 아니 근데 이 사람 닉네임 <laughs> 아니 닉네임이랑 똑같이 이거 왜 이렇게 착한 거야? 이 사람 막 욕을 못 하겠어.
총을 어떻게 하면 못 사지?
아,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아니 이 사람 욕을 못 하겠어.
아, 죄송해요.
존나 착해가지고.
아, 아니.
아, 제 잘못 맞아.
갓.
아! 야, 1대1 1대1! 제발! 니마 6호로 올 것 같은데요?
총 가는 소리는 적한테 들려요?
아, 킬조이 진짜 너무 느낌 없는데? 다이아몬드 같이 잡힌 것 같은데 이거? 게임이?
롱에 오딘 있는데 저거 먹어야 돼.
CT? 짜져. 깝? 아, 내 거였는데 씨. 어우, 야, 설대위 설대위.
시장 이거 드론.
뺑으로 열어줄게. What the fuck? 아니 왜 나야 씨발.
사이트
캐피. 오, nice nice 여러분 nice. 오. Triple 쪽 하나? Nice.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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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어, 어디냐 어디? 니마 니마 거기 거기 거기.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히 가만. 어그로 한번 어그로 한번. 낙하 낙하 낙하. 대기 대기. 기다리기만 하면 잡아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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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유치원이에요 여기?
백사 오면 백사에 오면 있어요.
야, 둘.
뺑 이거 뺑.
오멘 반피, 오멘 반피. 세대.
하나 더 하나 더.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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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백사 오면
아, sorry sorry. 난 개인주의야.
돌리면 돼.
바로 버려버리기.
나이스.
A clear. A 있으면 그냥 신고할게.
이러면 우리 스카이 따라가줘야 돼.
아, 없어 없어. 아마 CT일 거야. 절대 있을 수가 없어. 바로 설할게.
형, 그거 자제해야 돼. 형, 그거 자제해야 돼.
아, 씨발 밴달 살걸.
개피, 개피.
매드무비 오케이였는데 이홀. 아, 요거 elbow. 내 선에서 처리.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내 선에서 처리. 내 선에서 처리. 짜져 짜져 짜져. Elbow만 어떻게 와리 쳐줄 수 있는 사람? 캐피피 1 1 1 1. 니마 backside. 또! 또!
와.
야, 팬텀 버려 팬텀 버려. 이 병신 같은 총. 밴달 부탁드릴게요 님들.
저도 궁이 있어요.
스카이 형.
그러게요. 자, 전 이렇게 쫄깃한 게임은 오랜만에 해봐요 정말로.
램프 안에 케이스.
버텨! 악으로 깡으로 버텨! Nice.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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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새끼야! 너 너무 너무 대놓고 했어.
CT, 챔버필, 챔버필.
챔버필.
세딱이, 세딱이.
어? 어?
아니, 보여? 아니, 나 궁 안에 있었는데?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괜찮아. 아니에요. 킬조이님 아주 good. 탈주 안 한 것만 해도 상위 1%. 야, 킬조이님 왜 이렇게 착하냐, 근데? 타고 있는데 너무 친절하게 알려줘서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배워갑니다. 괜찮아요. 보이스 하고 그렇게 착한 말만 해준 것만으로도 이 한국 서버에서 상위 1%예요. 다음 판에는 팀으로 보고 싶진 않아요. 아, 좋았습니다, 킬조이님. 야, Radiant 갔어, 이 사람. <laughs> 아니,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은.